중동 지역 분쟁 소식으로 국내 정유 관련주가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죠. 투자를 하다 보면 수없이 많이 뉴스를 접하게 되는데 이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기준 잡기도 어렵고 이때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고민 많이 될 텐데 이거에 대해서 저의 노하우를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네, 우리가 주식하다 보면 어떤 특정 뉴스가 나오고 이례적인 상황이 만들어지죠. 그리고 그에 따라서 뭐 특정 주가의 상승세가 이어진다던가 뭐 잠깐 뭐 반짝하고 테마성으로 상승했다 떨어진다던가 뭐 여러 가지 이제 변화가 만들어지는데, 요 실제 케이스 중동 지역 분쟁 요 상황으로 만들어진 걸 가지고서 어떤 식으로 뭐 판단을 하고 행동을 하는 게 좋은지에 대한 팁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목 분봉을 보면은 갭 많이 떴죠. 이 종목 실제로 시가가 28%대에서 시작을 했죠. 되게 높게 시작을 한 거예요. 사실 조금 더 갔으면 점상에서 시작을 하는 거였고 실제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상한가를 가기도 했죠. 이후에 풀리긴 했지만 이 상황 오게 되면은 이 뉴스의 힘과 그리고 뉴스가 투자에 미친 영향 그리고 내가 이 안에서 판단하는 거, 이 안에서 저는 고민이 안 들 수가 없는 게 정상이다. 일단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이 고민이 들 때 이때 정말 중요한 관념적이고 뻔한 말이 있어요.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라. 이거 되게 유명한 말이죠. 근데 실전에서 이 말을 이해도 하고 있고 다 알고는 있는데 이게 와닿진 않는 거예요. 왜 와닿지 않을까? 뉴스에 팔려면 소문에 샀어야지. 근데 나 없는데? 이거 없잖아요. <laughs> 나 없어. 그럼 팔 것도 없는데. 근데 이거 뉴스는 접했고 하고는 싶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 여기서 오는 현실적인 괴리감? 이게 실전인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그죠. 그리고 근데 이런 케이스는 소문을 들을 가능성이라도 있나? 막 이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하잖아요, 사실. 예를 들면 뭐 어디가 뭐 신약을 개발 중이래 이런 건 소문이 있을 수 있고, 게임을 개발 중인데 그거 재밌을 거래 이건 소문인데, 중동 지역 전쟁 날 거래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사실.
그쵸.
좀 생각해보면 그냥 뉴스인데 이거는.
그쵸. 네. 이게 그러니까 관념적인 명언이 실전에서 적용될 때 참 이런 오차가 존재하죠. 그리고 그 오차가 투자자들을 혼란스럽게 만들고, 그러면은 이런 혼란 속에서 나는 나만의 기준을 가져야 되는데, 그럼 이거 이쯤 되면은 고민되지 않나요? 이거 그래서 사야 돼 말아야 돼? 하는 게 맞아? 안 하는 게 맞아? 이런 고민이 1차적으로 들 것 같아요. 뭐가 맞을까요? 여기서도 뻔한 답인데 정답은 없어요. 대신에 저는 제가 투자를 하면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기준점은 있습니다. 내가 이거 하든 안 하든 정답이 없으니까 나는 선택을 할 건데 이 선택을 함에 있어서 절대로 뉴스에 현혹돼서 매수 결정을 하지는 않겠다. 이게 저한테는 정말 중요한 기준, 원칙 중에 하나예요. 이런 거죠. 이 뉴스가 나오게 되면은 전쟁이 계속 갈 거야? 말 거야? 중동 지역 정세가 얼마나 안 좋은데 얼마나 오래 갈까? 아니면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까? 그러면서 이거 앞으로도 계속 오를까? 아니면은 이게 지속될까? 아닐까? 이런 정세를 막 판단하고 거기에 대한 유불리를 따지려고 하거든요. 이거는 꼭 이런 뉴스가 아니라도 다른 테마도 비슷하게 앞으로 미래를 예측하려고 하는 그런 인간의 본능이 분명히 작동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거를 좀 저는 없앱니다. 없애고 그냥 순수하게 이 종목을 뉴스랑 상관없이 현재 상황에서 할 수 있을지 없을지를 먼저 생각을 하고 뉴스를 추가해서 상황 판단을 하는 편이에요. 예를 들면 이거 한 8,000원 정도 가격에서 내가 이 종목 해볼 수 있을까? 이것부터 먼저 판단을 하는 게 중요하지 않나.
그러니까 뉴스가 없다고 가정을 하고 주가가 8,000원이야.
네. 네.
그럼 나는 이걸 할까 안 할까 이거부터 생각을 하면 될까요? 조금 다르잖아요. 근데 이게 8,000원이 그냥 이렇게 슬금슬금슬금 올라간 거랑 이렇게 빡 갭이 띄운 거랑 뉴스가 있냐 없냐를 떼놓고 생각하더라도 이 상황적으로 다른 건 분명히 있잖아요.
그쵸. 이제 그거를 그러면은 그 뭔가 다른 데를 이제 생각하면서 채워가야죠. 그럼 뉴스는 도대체 이 종목에 뭐에 영향을 끼쳤을까라고 하게 되면 저는 수급, 거래량에 영향을 끼쳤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거래량에는 분명히 변화를 줬다. 뉴스로 인해서. 그러면 제가 어차피 수급과 파동을 생각하면서 매매를 결정을 하는데 이 정도를 종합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8,000원이라는 가격에서 이제 남는 거는 제가 정리를 하면은 남는 거는 8,000원 정도 되는 가격대에서 매매를 할 건데 거래량이 요 정도네. 그러면은 앞선 상황과 비교를 했었을 때 이게 메리트가 있을까 없을까, 이거를 보면서 판단을 해요. 어떨 때는 메리트가 있을 거고 어떨 때는 메리트가 없을 겁니다. 근데 뉴스만 놓고 뉴스에 현혹돼서 판단을 하면은 뉴스가 나왔을 때는 거의 대부분 그 뉴스는 좋아 보일 거예요. 왜냐? 종목이 변하고 있고 잘 가고 있고 잘 나가니까. 그게 저는 현혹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뉴스에 현혹이 돼서 야 이거 잘 나갈 것 같으니까 사야지 이렇게 살 수도 있지만, 예를 들면은 지금 현재 뭐 중동 국가들의 뭐 정세라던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뭐 분쟁 상황이라던가 현재 시점에 전쟁이 어떤 경위로 났고 지금 현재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앞으로 어떤 국가들의 이해관계가 엮여 있는지, 그래서 미국은 뭐 참전을 한다는 건지 아닌지 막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좀 예측도 해보고 트래킹을 하다 보면 나름의 그 안에서 이 현상에 대한 분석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걸 분석을 토대로 예를 들면은 아 그래 이거는 하루아침에 끝나진 않겠다 뭐 그냥 그런 정도 생각을 가지고서 매매를 시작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뭐 분석을 해봤더니 이거 되게 반짝하고 그냥 끝날 이슈인데 이러면서 이제 좀 나름의 예측을 하면서 또 대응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럼 이게 뉴스에 현혹된 걸까요? 아니면은 이거는 뉴스를 충분히 분석했기 때문에 이런 결론에 도달한 걸까요? 그러니까 현혹이라는 게 왜 현혹인지에 대한 납득이 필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이 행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건 이것뿐만 아니라 모든 뉴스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하잖아요.
그쵸. 네. 여기서 전제 조건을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전쟁, 정세가 계속 지속되면, 아니면 미국이 개입을 하면, 아니면 그런 식으로 해서 정세가 불안정해지면, 기타 등등으로 인해서 그런 게 유지되면은 정유주는 오를 거다. 이 가정이 깔려 있는 거거든요. 근데 투자는 꼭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정세가 이어진다고 해서 이 종목은 계속해서 올라갈 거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운 거예요. 그러면은 정세가 이어지면 대신에 하나는 남겠죠. 파동은 뭐 오를 가능성이 전혀 없다 이것도 아닙니다. 올라갈 가능성도 있는데 하락하면서 눌렸다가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그냥 옆으로 박스 그리면서 파동만 남길 수도 있는 거고, 파동 그리면서 하락할 수도 있는 거고. 자, 이렇게 남게 되면은 이거 많이 보는 상황이잖아요. 보통 웬만한 종목들 다 이런 상황을 거쳐갑니다. 근데 차이는 뉴스로 인해서 거래량이 활발하다. 저는 이 정도 차이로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앞으로 뉴스가 지속이 된다면 거래량이 계속 붙는다는 건 아니지만 긍정적으로 보면 이런 모양 정도가 만들어질 수 있겠죠. 여기도 이제 막 들쑥날쑥하지만 여기랑은 다르니까. 그죠? 지금 뭐 뉴스를 트래킹하고 이게 이슈가 어떻게 될지 흘러갈지를 본다는 거는 그러니까 1차적으로 올라갈 거다라는 거를 이제 맞추는 그게 아니라 이렇게 될 거냐 이렇게 될 거냐를 이제 보는 관점에서는 맞다는 얘기네요. 그러니까 적어도 거래량은 본다고 하셨으니까.
그쵸. 그 정도는 보죠. 그걸 가지고 이제 내가 그러면은 이거를 봤으면은 내가 현재 이 정도 주가 위치에서 여기랑은 분명히 다른 거잖아요. 이때랑은 다른 거잖아요. 이때는 뭐 해봤자 5,000원에서 6,000원 요때인데 이때 하는 거랑 8,000원대에서 하는 건 다르니까 이 두 개의 차이를 생각해서 내가 여기서 해볼까 말까를 선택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아까 흥구석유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도 갔고 거의 전고점 가까이 다 올라갔지만 이제 보고 계신 극동유화 같은 경우에는 굉장한 상승이긴 하지만 시작점도 좀 달랐고 거의 점상처럼 올라간 것도 아니고 이 정도 장대 양봉을 만들어냈고요. 그리고 뭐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다르지만 전고점이 5,000원까지도 아직까지 좀 룸이 있는 상태인 것 같고, 그렇다면 뭐 이런 주식을 하는 게 좋을까 아니면은 그런 흥구석유 같은 그런 주식을 하는 게 나을까 뭐 이런 고민도 하게 되는데, 이 고민에 대한 답은 물론 정해진 답은 없겠지만 뭐 어떤 판단 근거를 가지고서 정한다 뭐 이런 건 있지 않을까요?
있죠. 저만의 기준은 분명히 있습니다. 평소에 어떤 종목 매매하는가, 그리고 평소에 어떤 종목에서 더 자신 있는가.
내가 어떤 걸 더 잘할 수 있는가?
네, 그런 기준점은 명확해요. 왜냐면은 뉴스 때문에 극동유화랑 흥구석유가 비슷한 것처럼 엮인 거는 맞아요. 상대적으로 흥구석유가 더 잘 갔습니다. 그 다음에 비슷한 것도 다른 거 하나 보게 되면은 한국석유도 있어요. 한국석유도 이렇게 갔어요. 그리고 극동유화 보게 되면은 다르죠. 근데 이 세 종목은 분명히 같은 뉴스로 엮였지만 이 세 개는 각각의 다른 종목이에요. 이 앞에 흘러왔던 여기서 만들어진 수급 상황 다르고 그동안에 만들어졌었던 흐름, 종목이 변화된 흐름들이 다 다릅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뉴스로 인해서 거래량이 변화된 거예요. 그럼 이 변화된 거래량이 파동을 만들 때 어떤 종목이 더 유리한가, 이거를 따져봐야겠죠. 그렇게 되면은 저는 제 기준에서 지금 예를 들면은 흥구석유 상한가 갔으니까 극동유화도 따라갈 거야. 2등주 쫓아가는 매매, 이것도 상한가 가는 거를 따라가는 매매, 요거는 안 할 것 같아요. 얘 상한가 갈 수도 있겠죠. 근데 그 매매는 상대적으로 안 할 것 같다. 뭐 요 정도 생각은 듭니다. 저는 이거 한다기보다는 만약에 제가 이 뉴스 보고서 매매 선택을 하면 흥구석유나 한국석유 안에서 골랐을 것 같아요. 한국석유는 지금도 뭐 매매는 할 수 있는 상태고, 흥구석유는 매매 기회가 없죠. 상한가 말았으니까. 이 뉴스로 인해서 내가 어떤 종목을 선택해서 매매를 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들고요. 분명한 거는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파는 형태가 아니라 소문에 못 샀으니까 뉴스를 보고 뒤늦게 들어가는 이 행동이잖아요. 그러면 리스크한 매수라는 거를 인정을 해야 되는 거고, 리스크를 질 수 있느냐 없느냐, 내 계좌에서 리스크 질 수 있는 상황이면은 한다면 어차피 리스크 져서 흥구석유나 한국석유를 하는 것이고, 안 한다면은 안 하는 것이고, 요렇게 선택을 합니다. 리스크를 질 거면 확실하게 진다.
근데 왜 흥구랑 한국석유를 한다는 건지 좀 궁금할 것 같기는 해요. 이게 28%로 시작을 했고, 이거 어떻게 보면은 그냥 상한가 갔다가 잠깐 풀린 사이에 상따하는 그런 느낌인데, 상따를 한다고?
네.
어니스트 님이 그동안 했던 얘기랑 좀 결이 다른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런 걸 떠나가지고 그냥 그만큼 강하게 대장주기 때문에 이걸 한다는 건지 어떤 관점이 궁금할 것 같기는 해요.
상 따라서 하는 건 아니에요. 이거 매수하는 이유가 이거 상한가 갈 것 같아서 그렇게는 매수 저는 안 하고요. 이거 상한가 가든 안 가든 상관은 없고, 상한가 가면 당연히 좋겠죠. 근데 최초의 선택의 이유가 뭘까를 생각해보면은 확실하죠. 수급과 파동이었는데 수급이 확실하게 붙어주면서 파동을 만들어줄 수 있는 종목, 그렇게 됐었을 때 가격적인 이점은 상대적으로 떨어지더라도, 가격적으로 조금 더 불리하더라도 이거를 컨트롤하면서 극복할 수 있는 환경이 주어진 종목, 그런 거에서 흥구석유나 한국석유가 낫지 않을까. 네.
그건 아마도 제 생각에는 이게 오늘 시가가 얼마였느냐, 봉 길이가 얼마냐, 이게 얼마나 수급이 붙었냐 이런 것보다 이 전체적인 흐름을 보신 걸 거예요, 아마. 수급 구성이라던가 뭐 그게 이제 내가 더 잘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게 있거든요. 아마 그럴 것 같은데 이제 거기까지 많은 분들이 못 보니까 극동유 한번 보면 이거 왜 안 하지?
네.
이거 수급이 제일 좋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근데 왜 얘는 제일 먼저 탈락을 했을까요?
이 수급이 어디로 갈까 생각해보게 되면은 파동을 못 만들 수도 있어서 얘는 수급 체크를 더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오히려 이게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는 게, 야 이거 대단해, 대단한 거래량이 하나 쏟았어, 그만큼 확실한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이거 그냥 방금 전에 얘기했었던 그동안의 흐름이라는 게 분명히 다르고, 그럼 아예 조금 궤를 달리해서 이것처럼 아예 바닥에서 이렇게 놀고 있는데 뭐 비슷한 이슈로 이렇게 수급을 받고 상승을 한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것도 이제 20%가 넘지만 가격적인 부분에서 좀 부담감을 느끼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괜찮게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하다못해 이거 장기 투자라는 그런 합리화도 좀 되고.
이게 그냥 결론만 놓고 보면 그래도 되는데, 근데 생각의 방향, 생각의 프로세스에는 모순이 좀 생각보다 센 모순이 껴 있습니다. 뭐냐면은 이런 종목 뉴스로 인해서 지금 내가 이거를 매수하고 있는 이 행동 자체가 나는 리스크 있는 행동을 하겠어, 이걸 인정하고 매수하는 거거든요. 저는 최소한 그래요, 진짜로. 근데 여기서 갑자기 근데 나 가격이 부담돼서 가격적으로 싼 거를 사겠어, 리스크를 최소화하겠어, 이거 되게 큰 모순이에요. 그럴 거면은 할지 안 할지를 결정 먼저 하는 게 좋을 거고, 너무 부담이 되면 안 하는 선택을 하는 게 맞는 거고, 한다면은 리스크 있는 행동을 그냥 인정하고 그렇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빅텍을 선택하는 이유가, 흥구석유는 상대적으로 차트상의 고점에 있었으니까 나는 상대적으로 차트상 저점에 있는 이 종목을 하겠어 라고 선택하는 거는 이 종목 해도 돼 안 돼랑 무관하게 이건 좀 모순이 있고요.
빅텍을 제가 선택한다면 선택하는 이유는 아까 마음에 들었던 건 하나, 우리나라의 지정학적 리스크와 방산주 특징을 생각했을 때 지금부터 시작해서 장기 투자로 생각해보게 되면은 나쁠 건 없으니까 충분히 해볼 법하니까, 그러니까 그냥 이참저참 지금 시작한다, 이 정도 느낌이라면 얼마든지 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제 오늘 장 초반을 생각해 보자고요. 장이 딱 열렸을 때 이미 사실 대장주는 거의 판가름이 나잖아요.
그쵸.
흥구석유만 하더라도 상한가 가까이 시작을 했었고, 근데 얘는 보면은 한 16% 정도대에서 시작을 했었고 한 10%대까지도 이렇게 눌렸었거든요.
네.
그 섹터가 좀 다르긴 하지만 비슷한 테마라고 했을 때 어떤 것들은 뭐 그냥 거의 막 상한가로 막 그냥 가로 직행을 해버리고, 어떤 애들은 이렇게 막 눌리는 기회도 주고 퍼센테이지도 한 10%대에서 놀기도 하고 막 그러다가 나중에 이렇게 올라긴 했지만, 뭔가 좀 현 시점에서의 비교 말고 딱 시작하자마자 딱 그 흘러가는 모습이 다르잖아요. 그럴 때 뭐 이제 바라보기 나름인 것 같거든요. 이거 매수 기회 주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이거 별로네? 저게 대장주네? 이렇게 생각하면 이건 또 별로가 되는 거고, 이거는 어떤 view로 판단할 수 있을까요?
이거는 좀 기술적인 부분이 들어가는데, 제가 2년 전, 3년 전, 아니면 심지어 4년 전, 그러니까 저희 유튜브 초창기 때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되게 디테일하게 되게 많이 설명해 놓은 게 있거든요. 지금 봐도 절대 그 지식적인 부분이나 디테일적인 부분이 부족하지 않으니까 저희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그때 과거 영상도 꼭 봐주시기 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은 빅텍 같은 경우에 일단 시작할 때부터 놓고 볼게요. 동시호가에서 정유 관련주 놓고 방산주 이렇게 놓으면서 동시호가에서 예상 체결이나 예상 체결 거래량 이런 것들을 보면서 호가창 보면서 트래킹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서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하지만 이때 이미 생각 정리되어 있는 거는 나는 정유주 할 것인가 방산주 할 것인가는 구분돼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이 두 개가 한 슬롯을 놓고 정유주 할 거를 순간적으로 방산주 하거나 방산주 할 거를 순간적으로 판단을 달리해서 정유주 하거나 이렇게 저는 선택하진 않고 아예 섹터에 따라서 생각을 좀 정리를 해놓습니다. 제가 슬롯이 두 개면은 각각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슬롯이 한 개라고 하게 되면은 방산주랑 정유주 중에 뭘 할지는 미리 생각을 정리해 놓는 편이고요. 근데 어떠한 이유로든 간에 제가 둘 다 할 수 있었겠다라고 하면은 정유주랑 다르게 방산주 이 흐름에서는 처음에 아까 과거 영상에서 기술적인 부분 말한 것처럼 3개 정도 흐름을 보는 거죠. 봉 3개 정도를. 이때 봤었을 때 저는 여기서는 이거 지금 시작하는 건 좀 그런데 라고 판단했을 것 같아요. 그냥 간단한 게 거래량 이 두 개, 쌍둥이 거래량 들어온 게 그대로 다 나가는 요 흐름을 보면서 좀 기다렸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 종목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뭐 하락하고 있을 때 이 하락 이용해서 받을까 말까 고민했을 것 같긴 하고, 이렇게 재고 있다가 이거 받지 못했다라고 하게 되면은 오히려 다시 시작한다라고 하게 되면 이때 고민을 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한다면 여기서, 아니면 밑에서 받았을까? 뭐 이 정도 두 가지 포인트에서 고민했을 것 같아요.
받으려고 하는 그런 상황에서는 좀 애매했겠죠. 여기를 그냥 흘려보내게 됐겠죠, 거의.
네.
뭐 그러다가 여기서 이제 받지 못했지만 여기가 더 좋은 때다라고 해서 이때부터 이제 들어가는 그런 느낌을 말씀하신 것 같고.
네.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받으려고 했는데 여기 이렇게 올라가네, 횡보하네, 그럼 여기서 막 채우죠. 그거랑 어떻게 다른지만 구분하셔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서 받는 게 참 애매한 건데, 가격적으로 이것도 그냥 저는 하나인 것 같아요. 가격적으로 좀 쌀 때 사는 게 목적이 되니까 여기서 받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가격적으로 싼 거 딱 빼놓고서 여기서 매수하는 이유가 뭔데, 목적이 뭔데, 이 관점으로 생각만 해줘도 이게 되게 애매한 행동이라는 거를 스스로 좀 느낄 수 있을 텐데 아쉽죠, 이게.
자, 알겠습니다. 최근에는 또 러시아 전쟁 이래가지고 전쟁이 우리 증시에 미친 영향이 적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마음 졸이면서 주말을 보낸 분들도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많이 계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이 현상이 지금 우리 시장에 끼친 영향에서 제일 큰 거는 지금 뚜껑을 까니까 오늘 당장 놓고 보면은 정유주의 상승, 뭐 그냥 그 정도거든요. 제가 볼 때는.
네.
그렇지 않나요? 이 흐름에서 어떻게 대처하는지 오늘 여러 가지 저희가 얘기를 한 거고요. 여러분들 그 판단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굳이 좀 정리를 하자면 아까 그 얘기 좀 다시 한번 리마인드 시켜드리고 싶은데, 뉴스에 현혹되지 않는다. 근데 뉴스에 현혹된다는 게 뭘까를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나는 나 정도면 현혹되는 건 아니야. 나 정도면은 이거는 뉴스를 분석하는 거야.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게 물론 정답이 있는 영역은 아니지만 어니스트님은 아까 제가 말했던 나 정도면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라고 했던 거마저도 현혹이다라고 얘기하셨던 게 시사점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쵸.
실제로 많은 분들이 그렇게 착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실전에서 투자할 때 생각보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뉴스에서 뭐라고 말했는가, 그리고 이 뉴스에서 말한 이 소식 자체가 지속성이 있는가, 이거 가지고 단편적으로 그 해당 내가 매매하고 있는 종목 아니면 매매하려는 종목에 크레딧을 엄청나게 많이 부여하거든요. 근데 그게 결국에는 자신의 투자를 망치는 지름길이 되는 것 같다. 이 얘기 꼭 정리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죠. 그래서 저도 이제 뉴스를 볼 때, 아, 이 뉴스가 앞으로 어느 정도의 수급에 영향을 주겠구나, 뭐 내 종목에, 뭐 그런 정도로 판단을 하고 그 안에서 내가 만들어가는 거에 집중하지, 아, 이 뉴스가 어느 정도 수급이므로 어느 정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지, 그렇게 보진 않거든요. 되게 중요한 차이점일 거예요, 아마도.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요 오늘 얘기 이렇게 많이 했는데 이런 다양한 케이스가 있는 게 주식입니다. 변수가 무궁무진하고 비슷한 게 계속 반복되는 듯 하지만 나타나는 현상은 다르게 흘러가고 그런 게 주식이잖아요. 그래서 정답이 없는 거고 그 안에서 이제 적절하게 판단하고 대응해 나가는 게 필요한데, 저희가 이렇게 유튜브에서 여러 가지 케이스들로 말씀을 드리지만 이게 모든 게 다 지난 얘기잖아요. 그래서 저희 방송 보고 댓글에 지난 차트 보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무슨 도움 되나요? 이런 얘기 많이 하시거든요. 저희도 다 인정합니다. 근데 어쩔 수 없잖아요. 아무리 라이브하게 찍는다고 해도 올리면은 지난 건데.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투자클럽을 하고 있고 실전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실전 경험을 채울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저희 영상 하단 부분에 댓글란에 보시면은 저희 투자클럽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가입은 어떻게 할 수 있다는 건지 안내가 쫙 돼 있으니까 댓글란, 영상 설명란 살펴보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계속해서 유튜브로도 도움 드리도록 할게요. 구독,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